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입니다. 아, 제가 한동안 영상을 안 올리다가 이제 한꺼번에 몰아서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네, 오늘은 이제 육 일차 샌드박스 알파 육 일차, 칠 일차 어, 게임 플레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지금 샌드박스 알파에 접속을 해보려고 하시는데 어, 사이트가 다운되거나 안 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럴 경우 두 가지 방법으로 어, 접속 가능한 방법을 알려, 말씀드릴 텐데, 일단 핸드폰으로 그 용량이 좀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핸드폰으로 핫스팟을 키셔서 연결하면은 네, 샌드박스 사이트가 들어가지더라고요. 근데 와이파이로 일반 인터넷으로 접속을 하면 안 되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브이피엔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무료 브이피엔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 확장 프로그램으로 설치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크롬으로 설치를 해서 어, 이렇게 실행시킨 다음에 이렇게 키시면은, 브이피엔을 키시면은 네, 또 샌드박스가 접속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제 핸드폰 요금이 꽤 있는 거라서 이제 데이터가 좀 있어서 그냥 핫스팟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 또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요. 그리고 또 daily social contest가 어, 제가 그 전에 올려드렸던 게 이제 유효하지 않다는 점 말씀드렸는데, 이거 육 일차, 칠 일차 것도 지금 이제 눌러보면은 네, 보시다시피 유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어, 물론 오늘 다룰 영상은 육 일차, 칠 일차 게임이지만 팔 일차 알파 패스를 이길 수 있는 콘테스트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ay eight 샌드박스 알파 패스 이길 수 있는 제팔 일차 daily 콘테스트, 이 NFT Institute에 강아지들이 또는 개가 나와 있는 이 엔에프티들이 몇 개가 있는가라고 어, 이 답변으로 글을 써서 그 답변의 링크를 여기다가 작-, 폼에다가 작성해라 라고 합니다. 실제 게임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눌러보면은 다른 사람들의 답변들을 볼 수 있어요. 쭉 한번 읽어보면은 뭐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어, 일곱 마리, 어, 이 사람은 뭐 열두 마리라고 하는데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어, 이 사람은 다섯 마리, 일곱 마리, 대부분 일곱 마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하나하나 세어볼 수 있겠지만 어, 귀찮아서 저도 일곱 마리라고 여기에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seven dogs, seven N F T dogs in the N F T Institute 라고 하고 답글을 답니다. 네, 이제 제 답변은 달렸고요. 어, 그 전에 우리가 했던 것처럼 여기 폼에서 이제 양식 작성을 해야 되죠. 식에 간단하게 이름을 네, 적고, 그리고 이메일을 기입하고, 어, 링크는 이렇게 눌러서 내가 방금 올린 거를 눌러서 네, 여기 시간대, 시간대가 나오면은 내가 올린 글을 눌러서 시간대가 나오면 우클릭, 그리고 링크 주소 복사를 한 후 여기 네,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여기는 샌드박스 전자지갑 주소를 프로필 아이콘에서 프로필 들어가셔서 여기 전자지갑 주소가 나오거든요. 첫 번째 아이콘 클릭해서 복사를 한 후 여기에 붙여 넣기를 합니다. 네, 다 됐으면 정보 확인 한번 하시고 제출을 누릅니다. 네, 아직까지 아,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팔 일차 social daily contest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해보시기 바라고요. 네, 이제 드디어 어, 많이 늦어졌는데 육 일차 알파가 지금 접속이 안 된다고들 하시는데 어, 지금 보니까 네, 핸드폰으로, 핸드폰 데이터로 이렇게 핫스팟으로 하니까 접속이 되더라고요. 브이피엔도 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어, 핫스팟으로, 어, 하겠습니다. 네, 이 빌라 델럭스라는 이 큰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하나의 큰 집이에요. 여기서 줌 아웃을 하고 싶으면 이제 스크롤을, 스크롤을 이렇게 마우스를 zoom in zoom out 하려면 이 스크롤을 이렇게 뒤로 당기면은 또 줌 아웃이 됩니다. 이렇게 좀 크-, 큼직큼직하게 보려면 이렇게 줌 아웃해서 한번 보시고요. 네, 이게 땅 하나, 그러니까 land 하나에 아, 딱 한 집이 들어가 있는 공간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실제 여기가 샌드박스도 메타버스잖아요. 그래서 실제 집에 있는 물건들도 다 가치가 있는 아이템들이고, 우리가 실제 집을 꾸밀 때, 실제 집을 꾸밀 때 이렇게 하나하나 물건들 사거나 만들거나 하는 것처럼, 네, 여기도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물건 하나하나, 저 저택, 그리고 차들, 저 모든 게 다 가치가 있는 엔에프티들입니다. 그냥 어떤 게임의 한 아이템이 아니라, 어, 그런 엔에프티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네, 메타버스 가이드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아버지 메타버스 가이드를 찾아서 네, 여기에 말을 걸어봅니다. 네, 빌라덱스에 온 것을 환영한다, 여행자여. 이게 너의 집에 어떠한 모델이 될 수도 있겠구나. 여기에, 어, 여러 가지 장소에 가서 좀 친숙해지고 이 퀘스트를 깨므로써 알파 또한 진행해 볼 수 있겠구나. 네, 그렇게 하고 싶군요. 어허, 그렇게 말해줘서 반갑구나. 이 네 군데를 찾아보아라. 일 층, 그리고 마구간, 그리고 풀, 풀장, 그리고 루프탑을 네 군데를 찾아보아라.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아, 네, 여기 또 아주, 네, 첫 번째 층 벌써 깼네요. 첫 번째 층에 오는 이 이정표를 찾았고요. 이 NFT 또 한번 볼게요. 이것도 유명한 엔에프티죠. 네, 아, Bored Ape Yacht Club이라고 우리가 여러 번 봤었는데, 네, 지금, 네, 방금 걸려, 게임 안에 걸려있던 이 Bored Ape Yacht Club 이 엔에프티는 지금 사십육 이더로, 아, 사십육 이더에 지금 오퍼 제안을 받고 있고요. 거래가를 한번 볼게요. 육 개월 전에 이 점 일구 이더를 하던 저 Bored Ape Yacht Club이 한 천만, 지금 현 시세로 천만 원 정도 했던 것이, 아, 지금은 사십육, 육, 여섯 시간 전에 사십육, 어, 이더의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얼마인가요? 거의 이억이 넘는 그런 가격의 제안을 지금 받았고요. 네, 게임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 뭐, 뭐, 너무 막 빨리 깨려고 하지 마시고 이 생태계를 한번 보듯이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차고도 있고, 아, 네, 이 하나하나가 다 누가 만들어서, 어, 생성한 NFT 아니면은, 어, 실제로 가치가 있는 그런 엔에프티들입니다. 아니면 샌드박스 그 상점에서 산 엔에프티이기 때문에, 네, 여기 정원도 있고, 아, 네, 집이 너무 멋있습니다. 실제 이 현실 집에서 나가는 집만큼 비쌀 수도 있어요. 아까 그 NFT 그림 하나가 이억이었으니까 현실 세계에 있는 집 한 채만 하네요. 아까 저, 저기, 저기, 저기 보이는 저 원숭이 그림이 현실 세계 집 하나만큼이라는 것은 지금 거품이 확실히, 아, 네, 아, 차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NFT 시장의 스테이블 마구간입니다. 아, 저는 이, 이 동물 엔에프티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아기자기하고. 아, 네. 언젠가는 저도 이런 집을 이 메타버스 샌드박스 안에서 지을 수 있기를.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개를 끝냈고, 이 풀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풀장, 풀장 지역으로 와서, 네, 끝냈습니다. 아, 뭐 수영도 할 수 있고, 네, 이 풀장이 지금 오픈시에, 이 풀장이, 프리미엄 풀장이 오픈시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네, 저 풀, 똑같은 풀임을 알 수 있어요. 타일이랑 경사랑 다 똑같죠? 샌드박스 게임 안에 있는 이 풀장입니다. 이게 지금, 어, 육백십 샌드니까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거래가 되어 있고, 이거는 실거래가네요. 지금 이틀 전에 영 점 칠오 이더, 이틀 전에 영 점 팔팔 이더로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어, 아까 Bored Ape Yacht Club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한, 한 분이 아주 높은 가격으로 제시를 한 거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 거, 이 가격으로 지금 영 점 칠이오, 영 점 팔팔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서 이 풀장의 가격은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그런 가치를 하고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NFT 하나하나가 실제 현실 세계에서, 어, 가치가 있는 물건들처럼 가치를 보유하고 있고 그 가치가 블록체인 위에서 어, 보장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그 가격의 변동성이 코인의 시장이나 또는 NFT 시장에 따라서 조금씩 바뀔 수도 있겠지만, 와, 이 엔에프티도 색감 한번 보세요. 와, 진짜 미술품처럼 엄청, 네, 생동감이 넘칩니다. 네, 이 엔에프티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오십 불, 한 육만 원 정도로, 어, 거래가 올라와 있는데, 이건 그냥 누가, 예, 엔에프티를 올려서 총 구십칠 개의 엔에프티를 올려서 이, 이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땅 위에 여러분들의 미술품이나 엔에프티를 올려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어, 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유명하신 분이 아니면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지 않겠지만, 어찌됐든 내 땅에 이런 그림이나 어떤, 어, 엔에프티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이 참, 네, 어, 대-, 참, 어, 참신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어, 여기 텃밭 같은 것도 있고, 여기는 이제 영화를 볼 수 있는, 어, 네, 이런 장면들도 있죠. 네, 그 엔에프티가 사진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동영상들도 엔에프티가 될 수 있어요. 어떤 쓰리디 어, 영상이나 또는 어떤 지금 이 아바타들도 쓰리디 아이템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엔에프티가 될 수 있듯이 이런 것도 다 엔에프티가 될 수가 있고, 네, 여긴 서재 같은 곳이네요. 여기서 앉아서 좀 쉴 수도 있고, 여기 약간, 어, 바탑도 있고, 여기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네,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집입니다. 어, 여기는 바닥이, 어, 글래스네요. 유리네요. <laughs> 어, 이 엔에프티도 참, 오, 뭔가 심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어, 손으로 직접, 어, 디지털적인 방식으로 그린 거래요. 어, 그래서 오천에서 오천, 어, 픽셀로 만든 거고, 네, 이 그림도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네요. 아, 이 그림들이 정말 너무 생동감이 넘치지 않나요? 실제로 그림을 앞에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이 전시 시장이나 이 예술 시장은 정말 엔에프티가, 어, 그냥 삼켜 먹어버릴 것 같습니다. 어, 거의 뭐 대체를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만 봐도. 나중에 헤드셋이나 고글, 고글 같은 걸로 보면은 그냥 눈 앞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생동감과 감동이 똑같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림들 같은 경우는, 아, 여기는 화장실이고, 네, 저희 <laughs> 집 화장실보다 훨씬 좋네요. 이제 마지막, 어, 공간인, 마지막 공간이 루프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오, 미니 풀 같은 것이고, 루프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장소로 이제 가볼게요. 이거는 뭐 어려운 게임은 아니고 그냥 이제 이런 집들, 집들을 샌드박스, 어, 일 곱하기 일 땅에 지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땅 주인이라면, 일 곱하기 일의 땅 주인이라면 이런 저택을 충분히 지을 수 있습니다. 물론 크리에이터 분들과 콜라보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직접 그 게임 메이커랑, 어, 복스 에딧을 익혀서 해야 되는 거지만 일 곱하기 일 땅에 충분히, 어, 이런 집을, 네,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막 그렇게 크진 않지만 또 그렇게 막 좁지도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뭐 많은 경험들을 여기서 구축할 수 있을 것 같고, 오, 저기는 아주 독특한 공간이 있네요. 워킹데드인가? 네, 저기를 한번 점프해 볼게요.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워킹데드네요. 최근에 워킹데드 land sale 있었죠. 그래서 워킹데드 테마도 여기 뒷공간에 만들어 놨고, 네, 아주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뭐 퀘스트를 다 끝냈기 때문에, 아, 네, 저는 이만 여기서 나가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포털이 있네요. 다음 퀘스트, 칠 일차 퀘스트로 넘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